창사 오십 주년을 맞이한 광주 MBC에서는 바람직한 시정 운영 방향을 모색해보기 위해 시민들이 백 개의 질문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시민들은 대중교통과 문화수도에 대한 관심이 높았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그래서 소위 개도국이 됐든
광주 시민들이 원하는 바람직한 시정 운영 방안은 무엇일까? 이를 알아보기 위해 광주 MBC는 창사 오십 주년을 맞아 백 개의 질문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질문을 취합한 결과 전체의 사분의 일을 대중교통이 차지할 정도로 시민들은 교통 문제에 압도적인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이번에 용역만 이렇게 의지할 게 아니고 좀 시민의 소리를 조금 더 많이 반영해서 그동안에 이 시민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공청회 식으로 하니까 누가 모입니까?
대중교통 다음으로는 문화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높았습니다. 특히 광주만의 문화 콘텐츠가 없는 상황에서 문화전당 건물만 짓고 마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전당 자체가 계속해서 운영되려고 한다면, 쉼없이 가려면 광주에서 만든 컨텐츠가 백업이 돼야만 됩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생활민원 해결에 대한 관심도 높았습니다.
판로 부진, 또 자금 조달에 어려움이 따른 경영 악화, 또 나아가서 고급 인력의 그 확보에 상당히 곤란을 겪는 소위 인력난까지 봉착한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시작과 끝을 시민만 바로 바라, 어, 바라보고 가겠습니다. 근데 시민 여러분들의 참여와 격려 없으면 이 일은 불가능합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시민들의 시각에서 생생하게 전하는 백 개의 질문. 이번 주 일요일 오전 일곱 시 십 분부터 백 분 동안 방송됩니다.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